안녕하세요. 별타쌤입니다. 자, 어머님들께서 학년 올라가서 진단평가 많이 걱정되신다고요? 영상 부탁하셔서요. 오늘부터 예비 중1 되는 친구들, 중학교 입학하는 친구들 6학년 내용부터 시작해서 5학년, 4학년 이렇게 거꾸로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풀어보시고 이렇게 똑같이 나오는 건 아닌데 이런 식으로 나오면 아이가 부족한 단원이 있을 거예요. 그거를 조금 주의 깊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조금 당겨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체 도형의 이름을 쓰세요. 그랬어요. 이거는 이제 1학기 각기둥과 각뿔인데요. 밑에가 오각형이죠. 오각형 모양인 각뿔이므로 얘는 오각뿔이라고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2번은 이제 분수 나눗셈인데요. 이제 자연수 나눗셈 해가지고 1학기 내용이에요. 얘는 4 나누기 2 가능하죠. 그래서 바로 적어주실 수 있습니다. 계산을 하세요. 그랬어요. 그래서 소수의 나눗셈인데요. 얘를 10배 하고 얘도 10배 하죠. 그러면 그냥 405 나누기 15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얘를 2 곱해주시면 32고요. 105니까 예. 7 곱해주시면 105 해서 0. 그래서 27의 몫을 가지게 됩니다. 아마 요거 많이 잊어버렸을 거예요. 이 소수의 나눗셈이 계속 나오질 않기 때문에 조금 헷갈려하는 친구들 있거든요. 그러면 소수의 나눗셈 복습 2학기 거 시켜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4번 보기와 같이 계산하세요 그랬어요. 어떻게 했나요? 소수를 분모가 100인 분수로 바꾸어서 계산을 했죠. 여기 보시면 얘를 분모가 100인 분수로, 그럼 나도 분모가 100인 분수로 바꿔주시는 거예요. 100분의 865, 네, 나누기 5죠. 얘는 바로 나누기 가능하죠. 865 나누기 5 가능하고요. 100분의 173에서 1.73인 거 아이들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요거는 소수의 나눗셈이고요. 1학기 내용이에요. 자, 비율을 백분율로 나타내세요. 그래서요. 그러면 얘는 어떻게 나타내면 될까요? 20분의 11을 100으로 이제는 곱해주시면요. 얘는 5고요. 얘는 55. 자, 백분율이니까 퍼센트 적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비와 비율 4단원 1학기 단원이었습니다. 자, 이것을 잘못 읽은 것은 어느 것일까요? 이것도 이제는 1학기 4단원 내용인데요. 얘는 7대 9, 7과 9의 비 맞죠? 그러면 9에 대한 누가 궁금해요? 7의 비가 궁금해요. 7의 비가 궁금한데 누구에 대해서? 9에 대해. 그럼 7대 9, 9, 7대 9 맞아요. 요거 조금 헷갈려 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9와 7의 비는 9대 7이겠죠? 잘못 읽은 것은 정답은 4번입니다.
자, 원주는 원의 둘레를 말하는 거죠. 자, 원주율을 3.1로 했을 때 원주는 자, 여기 지름 곱하기 3.1이겠죠. 그러면 원주, 원의 둘레, 즉 얘를 원을 주위를 두른 거, 원을 실로 두른 거, 얘는 반지름 곱하기 2 곱하기 원주율. 그죠? 3.1 나왔죠? 그러면 여기가 7 곱하기 2 곱하기 3.1 해가지고요. 43.4cm라고 해주시면 돼요. 단위 꼭 붙여주셔야 되고요. 얘는 실을 둘른 거고 넓이가 아니니까 센티미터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비례식의 성질을 이용하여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곱하세요. 외항의 곱은 내항의 곱과 같다라고 해주시면 되죠. 그래서 12 곱하기 35는 네모 곱하기 60이죠. 그래서 네모 곱하기 60은 420. 그래서 네모는 7이다. 그래서 외항의 곱은 내항의 곱과 같다라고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 같은 경우는요, 이제 2학기 비와 비율 내용이었어요. 쌓기나무 한번 볼게요. 쌓기나무는 2학기 3단원의 공간과 입체에 나오는 단원인데요. 쌓기나무 모양을 보고 위에서 본 모양을 이렇게 수를 썼어요. 앞에서 본 모양, 앞에서 이렇게 보는 거죠. 앞에서는 몇 층만 보여요? 그렇죠. 얘는 1층만 보여요. 1층만 보이고 앞에서 봤을 때 아주 높은 3층 보이죠? 그 다음에 몇 층 보여요? 2층 보는 거죠. 그래서 가장 높은 위치가 보인다는 거. 네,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공간과 입체 또 잊어버린 친구들 좀 있거든요. 그것도 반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거는 이제 부피 구하는 문제예요. 1학기 6단원 문제죠. 직육면체의 부피는 어떻게 구할까요? 그렇죠. 자, 10번 같은 경우는요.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높이. 그죠? 4 곱하기 5 곱하기 8 해가지고요. 160이고요. 단위는 세제곱 센티미터라는 거. 센티, 센티, 센티미터 3개 곱하니까 세제곱 센티미터 된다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전개도를 접어서 각기둥을 만들었을 때 선분 디귿 리을 얘랑 맞닿는 선분이요. 자, 요거 전개도 각기둥 만들었을 때 조금 헷갈릴 수 있어요. 얘네들을 중심으로 여기랑 여기랑 만드는 거죠. 그래서 선분 뭐라고 적어주시면 돼요? 디귿 니은이라고 해주시면 돼요. 디귿 리을이랑 맞다면 디귿 니은이라고 적어주시는 게 나중에 조금 합동이나 이런 거 공부할 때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자, 결과를 비교하여 동그라미 안에 알맞은 이제 부등호나 등호를 쓰세요 이라고 이야기했는데요. 자, 얘는 9분의 5 곱하기 역수, 9분의 4 곱하기 5분의 1이에요. 그래서 45분의 4 이렇게 결과값을 정확하게 낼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여기에서는 뭐 해야 되죠? 그렇죠. 약분 가능해요. 그래서 얘는 10분의 1이죠.
10분의 1이랑 45분의 4를 이제는 크기를 비교하는데요. 이제 통분해요. 그래서 얘는 2 곱했으니까 8이죠. 얘는 90이니까 9죠. 그래서 누가 더 크다? 얘가 통분해서 크기 비교하는 것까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는 분수의 나눗셈이었고요. 요거는 무슨 내용이냐면요. 여러 가지 그래프 1학기 5단원 내용이에요. 자, 좋아하는 계절을 조사하여 나타낸 그래프입니다. 표를 완성하고 띠그래프를 완성해보세요. 그랬어요. 자, 이건 뭐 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 있는데요. 16은 42 만약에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여름은 40 중에 16을 백분율로 나타내면 무엇일까요? 이렇게 써서 표시해 주셔도 된다는 거죠. 그러면 아, 약분하면 40%이구나 이렇게 하나하나 해주셔도 되고요. 자, 8이 20%, 8명이 20%예요. 그러면은 얘는 4명이 10%다. 그죠? 4명이 10%다 라고 보여주시면 되고, 그러면 얘는 몇 퍼센트예요? 40%고 4명이 10%니까 10%, 그리고 얘는 3배니까 30%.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정확하게 그려주시면 되는 거죠. 백분율, 봄, 여름은 여기에서 더해서 60, 가을을 이렇게 해서 적어주시면 네, 겨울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겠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풀어주시면 된다. 원기둥과 원뿔 어느 도형의 높이가 더 높을까요? 그랬어요. 높이에 대한 개념을 잊지 않았는지 생각하셔야 되죠. 그래서 얘랑 얘랑 수직으로 잰 높이, 그죠? 밑면을 수직으로 잰 높이. 그래서 얘는 11, 아이고, 답을 이거 쓰는 게 아니죠. 네, 11cm고요. 얘도 수직으로 보았을 때 12cm예요. 그러면 더 누가 더 높은 거예요? 그렇죠. 여기는 누가 원뿔이, 그렇죠. 1cm 더 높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원뿔이 1cm 더 높다. 저 혼자 열심히 풀었네요. 그래서 높이가 이렇게 있으면 애들이 실수로 8이라고 적는데 밑면이 누구냐를 생각해야 돼요. 밑면이 이거라면 이거와 수직으로 놓여있는 높이, 그죠? 밑면의 사이의 거리인 11cm가 정답입니다. 자, 그 다음은 여기 보시면요. 다음이 나타내는 수를 8로 나누면, 그러면은 다음이 나타난 수를 일단 하셔야 돼요. 자, 얘는 이럴 때 제가 항상 수직으로 이렇게 세로로 써달라고 그랬어요. 3이고요. 0.1이 6이면 0.6이에요. 그럼 뭐예요? 23.6이라는 거죠. 그거를 8로 나눈 몫을 구하여라. 자, 이거 같은 경우는요. 네, 소수 이렇게 세로로 구해주셔도 되고요. 그리고 분수로 해주셔도 되는데요. 요거는 모두 잘 아니까 2.95 제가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연산을 잊어버린 친구 같은 경우는요. 1학기 3단원 소수의 나눗셈 복습을 해주시고요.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얘가 내가 답이 맞았는지 정정 능력이 가능해야 돼요. 얘가 24죠.
약 8이죠? 그럼 얘는 약 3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어? 나 맞았네. 이거 소수점 실수로 해가지고 막 29.5 쓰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러면 아, 내가 말도 안 되는구나 라고 스스로 생각할 수 있고요. 문제 풀 때도 주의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몇 제곱센티미터입니까? 이건 2단원, 2학기 5단원 원의 넓이죠. 자, 얘는 정사각형에서 이 원의 넓이를 빼는 거예요. 정사각형 12 곱하기 12에서 빼기 한 번에 자꾸 식을 적게 해주셔야 돼요. 얘는 6 곱하기 6 반지름 곱하기 원주율 3이에요. 그래서 144 빼기 그리고 108 해서 정답은 36 제곱 센티미터이다. 자, 그 다음 한 면의 둘레가 20cm인 정육면체의 겉넓이 넓이를 구하세요. 겉넓이를 구하세요. 그랬어요. 얘가 이렇게 된 거잖아요. 자, 한 면의 둘레가 20이라면 얘를 일단 네모로 놓으셔야 돼요. 한 면에 얘의 둘레가 20이라는 거는 네모 곱하기 4가 20이라는 거고요. 그럼 네모는 5cm예요. 그렇죠? 5고 얘의 한 면의 넓이는 뭐가 될까요? 25가 되는 거예요. 즉 5 곱하기 5가 한 면이 되고 있고요. 이게 6개 있다는 뜻이다. 5 곱하기 5 곱하기 6까지 해주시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5, 6에 30 곱하기 5 해서 얘는 150, 네, 제곱 센티미터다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네, 문제가 많아서 제가 마음이 급해요. 자, B를 전항이 21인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냈을 때 후항을 쓰시오. 얘는 전항이고 후항이에요. 얘는 비례식과 비례배분 6학년 2학기 4단원 내용이에요. 자, 얘를 그러면요, 이렇게 해서 짠 7분의 3이에요. 전항을 21이고요. 후항을 네모로 이렇게 놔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이제는 문제 풀기가 수월하거든요. 그러면 분수로 바꾸든 소수로 바꾸든 해볼게요. 저는 이제 분수로 얘를 바꿀게요. 왜? 소수로 얘를 바꾸기가 어려워요. 자, 그러면 얘네들을 최소 공배수를 몇을 곱해야 돼요? 70을 곱해줘야, 곱하기 70을 얘네들한테 해줘야 얘네들이 분수, 분모가 없어지는 거죠. 그러면 얘는 63분의, 자, 얘 여기도 70 곱해요. 그러면 30이에요. 자, 그러면 63분의 30이면 약분해볼까요? 3으로 약분돼요. 21분의 10. 자, 나왔죠? 여기 정답은 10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려워하지 말고요. 일단 최소 공배수로 자연수를 먼저 만들어주는 게 1번, 그 다음에 약분을 해주시는 게 2번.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가와 나의 합을 구하세요 그랬어요. 자, 그럼 간 땡땡 몇이고 나는 땡땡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요, 얘는 육각기둥의 모서리 수예요. 모서리는 위에 옆면, 아랫면 이렇게 해서 밑면 6 곱하기 3이 돼서 18개. 그죠?
그 다음에 칠각불의 면의 수. 자, 옆면이 7개고 밑면이 하나니까 더하기 1을 항상 해줘요. 그래서 8입니다. 그러면 얘는 18 더하기 8 해서 26개. 자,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적어주세요. 합이 뭔지 차가 뭔지 문제 잘 읽어주시면 좋고요. 자, 직사각형의 넓이는 6과 3분의 2 제곱센티미터이고요. 가로는 4예요. 자, 가로 곱하기 세로죠. 세로 몰라 네모로 놓고 네모 곱하기 4는 6과 3분의 2라고 해주시고요. 이렇게 자꾸 네모로 놓고 푸는 연습을 해야지 여러 가지 문제들을 어렵지 않게 풀 수 있고 실수하지 않아요. 자, 얘는 약분하면요. 3분의 5, 1과 3분의 2 cm이다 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10과 5분의 2 리터의 물통에 물이 이만큼 들어있대요. 이 물통에 물을 가득 채우려면 이걸로 몇 번 부어야 됩니까? 그랬어요. 어우, 좀 어려운 문제였어요. 자, 일단 내가 부어야 하는 양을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이만큼이 물통에 물이 10과 5분의 2야 가득 차면, 근데 얘가 지금 5와 5분의 3만큼 있다는 거예요. 그럼 여기는 얼마냐는 거예요. 그렇죠. 지금 비어있는 요 부분은 자, 비어있는 부분, 가득 비어있는 부분은 어떻게 해요? 그렇죠. 10과 5분의 2 빼기 5와 5분의 3이에요. 자, 그러면 여기서 빼주시면 뭐가 되냐면요. 얘 올라가서 9와 5분의 7. 제가 이거 왜 얘기하냐면 아이들이 갑자기 분수 뺄셈을 헷갈려해요. 그래서 5분의 3 하면은 정답은 네, 4와 5분의 4라고 알 수 있어요. 4와 5분의 4 리터를 채우는데 10분의 3이 몇 번 들어가느냐 이게요. 자, 부어야 할 횟수. 부어야 할 횟수. 자, 얘는 포함제예요. 10과 5분의 4가 10분의 3이 몇 번 들어있냐는 거예요. 즉, 나누기라는 거죠. 4와 5분의 4 나누기. 요거 조금 많이 틀릴 거예요. 자, 그러면 5분의 24 곱하기 3분의 10. 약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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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분. 그러면 몇 번? 16번이다. 16번 이렇게 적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22번 거의 다 왔어요. 민원의 학생 중 1200명은 가나다 아파트의 한 곳에 살고 있어요. 자, 얘는 뭐 어떤 단원일까요? 그렇죠. 여러 가지 그래프 단원이에요. 다 아파트 C동에 사는, 자, 다 아파트 C동이에요. 일단 뭘 구해야 돼? 다 아파트를 먼저 구해야 돼요. 다 아파트는, 다 아파트.
다 아파트는 1200명 중 몇 퍼센트를 차지해요? 25%. 그거를 25%를 못 쓰죠. 그럼 100분의 25 쓰는 거예요. 뭐 4분의 1 적어주셔도 되지만 이렇게 00 있을 땐 이렇게 적어주셔도 된다는 거죠. 그래서 25 곱하기 12 곱하기 25 하면요, 300명이에요. 그러면 300명 중 C동 사는 애들은 몇 명이니? 그러면은요, 여기 퍼센트를 몇 퍼센트인지를 구해야 돼요. 100%에서 얘는 이렇게 하면 50이고요. 여기까지면 75예요. 그러면 C동은 몇 퍼센트? 25%. 즉 C동 사는 애는 300명의 몇 퍼센트? 또 100분의 25. 옳지. 그러면요, 네, 75명이 정답이 됩니다. 자, 그 다음 가마을과 나마을 중에 넓이에 대한 인구의 비율. 내가 지금 궁금한 거는 넓이에 대한 인구의 비율이 궁금한 거예요. 어디가 더 높냐는 거죠. 이건 비와 비율에 나오는 거예요. 자, 내가 비교하라는 건 인구죠. 인구면 기준량이 분모고 비교하는 양이 항상 분자라 그랬어요. 그죠? 그러면은 얘는 어떻게 돼요? 넓이 6에 대한 3144. 요럴 땐 가 땡땡 나 땡땡 해주셔야 돼요. 6분의 3144, 그 다음에 8분의 3680. 자, 그러면 얘는 524지요. 그리고 얘는 약분하면 460이에요. 비율이 더 높은 거는 자, 가마을이다. 자, 두 문제 남았습니다. 자, 직육면체 부피가 283제곱센티미터예요. 겉넓이가 무엇일까요? 얘는 일단 모르는 걸 네모로 놔주셔야 돼요. 직육면체 높이 몰라요. 얘는 5 곱하기 8하고 네모를 했더니 282예요. 그러면 네모는 우리가 구할 수 있어요. 네모는 7이죠. 40 곱하기 7에서 7이라는 거 알았어요. 이제 겉넓이 구하는 거예요. 자, 볼까요? 그러면 여기다가 7이라고 하나 적어주시고, 자, 겉넓이 구하는 공식 한번 볼게요. 5 곱하기 8 더하기, 그리고 8 곱하기 7, 8 곱하기 7 했죠? 더하기, 그 다음에 5 곱하기 7 하고 곱하기 2 해주신 거죠. 그럼 131 곱하기 2 해서 262 제곱 센티미터이다. 자, 그래서 몰랐을 때 여기를 높이를 얼른 놓고선 풀어주셔야 된다는 거. 자, 25번 볼게요. 그 길이가 같은 세 테이프 5장을 이어붙였어요. 그랬더니 전체 길이가 이만큼이 됐어요. 한 장의 길이는 얼마일까요? 그랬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 내가 모르는 거는요, 무엇일까요? 그죠? 어떤 걸까요? 겹치는 부분의 길이의 합은 알 수 있어요. 뭘 알 수 있어요? 얘를 알 수 있어요. 근데 원래 길이를 내가 지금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그죠? 얘는 원래 길이에다가 빼기 뭐로 한 거예요? 6.3이 몇 개예요? 테이프 5장이면 4개예요. 4군데예요. 곱하기 4를 뺀 것이 11.2라는 거예요. 맞나요? 그러면 여기 전체의 한 개의 길이를 먼저 구해주시는 거예요. 한 장의 길이. 근데 여기는 한 장의 길이보다 5장의 길이랑 같죠? 그러면은 여기에서 빼보시면 얘는 여기가 뭐가 나오냐? 135.4가 나와요. 그럼 135.4를 몇 장으로 나눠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5장으로 나눠주면 한 장의 길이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27.08cm이다. 자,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내가 그러면 한 장의 길이를 몰라요. 얘는 네모 곱하기 5인데 여기부터 네모 곱하기 5를 막 써주시면 아이들이 버거울 수 있어요. 근데 그냥 만약에 전체 이어붙이지 않은 길이를 먼저 구해주시고 겹친 부분을 뺐을 때 요거라는 거. 그러면 전체에 이어붙이지 않은 길이를 먼저 구하고 거기에다 나누기 5 해주시는 게 훨씬 수월하게 풀 수 있습니다. 자, 이 시험지 제가 보내드리거든요. 아이들 풀어보고 제 영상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